오늘은 세계 역사상 가장 오래 지속된 전쟁 top 10을 간단히 소개합니다. 먼저 335년간 이어졌던 네덜란드와 시칠리아의 피트케언 전쟁입니다. 특이하게도 이 전쟁은 실제 전투 없이 선언만으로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116년간 지속된 영국과 프랑스의 백년전쟁으로 왕위 계승 문제로 시작된 긴 전쟁이었습니다. 두 번째, 81년간 전개된 네덜란드 독립전쟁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지배에 맞서 싸운 네덜란드의 독립을 위한 투쟁이었죠. 그 다음은 60년간 진행된 리지오말드 전쟁으로 영국과 원주민들 간 식민지 개척을 둘러싼 갈등이었습니다. 또 46년간 지속된 엘리자베스 전쟁은 잉글랜드와 스페인 간 해상권 다툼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42년간의 멕시코 독립전쟁 역시 명확한 예입니다. 이어 38년간 진행된 30년 전쟁은 주로 유럽에서 세력 균형을 둘러싼 종교 전쟁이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36년간의 과테말라 내전 이후 33년간 전개된 러시아와 체첸 간 갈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 사례는 32년간의 수단 내전입니다. 긴 시간 이어졌던 이 전쟁들은 다양한 정치, 종교, 경제적 이유로 발생했습니다. 전쟁이 남긴 교훈들을 되새기며 평화의 소중함을 기억해야겠습니다.